딩모니의 오디오 극장에 잘 오셨습니다. 어서 들어오시죠. 안녕하세요, 딩모니입니다. 오늘은 좀 색다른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캐나다의 소식이에요. 지금 캐나다에서는 여러분, 차량 도난 사건이 그렇게 많다고 하네요. 오죽하면 캐나다 정부가 야, 이거는 국가적 위기 상황이야 라고까지 판단을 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캐나다가 얼마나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 또 이런 차량 절도 사건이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인지 제가 한 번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캐나다에서 차량 절도 사건이 얼마나 심각하냐면요. 육 분에 한 대씩 차가 도둑 맞고 있습니다. 심각하죠. 뭐 대략적으로 본다면 연간 십만 대의 차가 도난당하고 있대요. 어, 감이 좀 안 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우리나라랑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 캐나다는 러시아에 이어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넓은 나라죠. 하지만 캐나다의 인구는 우리나라 인구수보다 한 천만 가까이 적어요. 캐나다 인구가 한 사천만 명 정도가 되고 우리나라가 한 오천백만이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이런 차량 절도, 차량 도난 사건이 연평균 이천육백오십 건 정도가 발생을 한대요. 그런데 캐나다는 십만 건이 발생을 하는 거죠. 우리나라 이천육백오십 건 대 캐나다 십만 건. 야, 우리나라랑 이렇게 또 비교를 해보니까 캐나다의 차량 절도 사건이 더욱 심각하게 느껴집니다. 특히 캐나다의 토론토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보다 이천이십삼 년, 삼 년 만에 차량 절도 사건이 세 배로 늘어났대요. 그 캐나다 법무부 장관이 타고 다니는 관용차, 뭐 요거는 삼 년 동안 세 번을 도둑 맞았었다고 합니다. 조금 운이 없으시네요. 자, 그렇다면 캐나다에서는 왜 이렇게까지 차량 도난 사건이 많아졌을까요? 크게 두 가지 이유를 찾았는데요. 첫째, 중고차 가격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올라서 범죄자들의 타겟이 되었다. 네, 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전 세계적으로 중고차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뭐 그래서 범죄 조직들이 캐나다에서 이런 차량 절도를 조직적으로 좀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이런 중고차 가격이 오르는 거 뭐 전 세계적인 현상이잖아요. 뭐 캐나다도 올랐을 거고 우리나라도 올랐고 미국도 올랐고 다 올랐어요. 근데 왜 캐나다에서만 이런 차량 절도 사건이 많아졌냐? 제가 좀 더 찾아봤는데요. 찾아보니까 두 번째 이유가 있었습니다. 둘째, 항구의 인력이 너무나도 부족하다. 보통 해외로 우리가 물건을 수출할 때 그 항구에 컨테이너들 있죠. 이 거대한 컨테이너. 근데 이 컨테이너 안에 어떤 물건을 수출하는지 열어서 확인해보는 그런 과정이 있나 봐요. 근데 캐나다에서는 지금 항구에서 일하는 인력이 워낙 부족해가지고 이런 확인 과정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심한 곳은요, 항구에 일하는 직원이 한 명에서 두 명밖에 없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차량을 훔치는데 성공만 한다면 사실 이 컨테이너 안에 넣어버려서 해외로 빼돌려버리게 되면은 요거는 뭐 거의 완전 범죄예요. 그래서 범죄 조직들이 이런 캐나다의 허점을 노려서 차량들을 훔치고 있는 거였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훔쳐진 차들은 어디로 갈까요? 캐나다에서 출발해서 두바이를 거쳐 아프리카 전역으로 뿌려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캐나다 차가 아프리카로 가는 거죠. 특히 아프리카 나이지리아의 한 중고차 매장에서는 이 캐나다 번호판이 달려있는 중고차를 버젓이 팔고 있는 그런 장면도 목격이 됐어요. 아유, 번호판을 좀 떼고 <laughs> 파시지 좀 웃긴 상황이네요. 자, 이렇게 캐나다에서 차량 절도 사건이 많아짐에 따라 캐나다 정부 또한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 절도 사건을 국가적 위기 상황으로 판단을 했고요. 범정부 대책회의까지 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아직도 캐나다의 이 차량 절도 사건 문제는 현재 진행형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캐나다에 놀러 가신다거나 혹은 차량 렌트를 하신다면은 꼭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캐나다 영상 보니까요. 어떠한 범죄자는 차 안에 사람이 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막 사람을 끄집어내서 차를 훔치더라고요. 자, 그럼 오늘의 캐나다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 네, 오늘은 캐나다의 소식을 가볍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뭔가 캐나다는 이 북아메리카 대륙에 위치하고는 있지만 멕시코나 미국과 달리 좀 평화로운 세상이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생각을 했었는데요. 또 그게 또 아니네요. 차량 절도 범죄는 세계에서 가장 캐나다가 심각한 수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새삼 우리나라가 참 안전한 나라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오늘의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오늘의 캐나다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더 유익하고 재미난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내일은요, 제가 요즘 가장 핫한 궁전의 이야기, 상수씨 궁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내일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하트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